어제보다 페이스가 일 느려졌어.
느려졌다고?
칠이었는데 지금 오늘 팔 됐어.
짠! 와. 스토리 내가 올릴게. 어. 이런 거 찍어 먹어도 되는데.
간장, 간장.
간장을 왜 아, 뭔 간장? 그, 아, 이거 간장 아니지. 간장을 왜 찍어 먹냐? 이 양념 소스에 찍어 먹. 아, 이거 있네. 겨자 소스.
아.
나 운동 제일 많이 하는 사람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가네?
언니 나 거기 문 못 열어. 안 열려. 열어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있어?
안녕하세요.
아, 찍어달래.
슬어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아, 야, 정민이 진짜.
보라 왜, 왜 춤 똑같게요?
근데 언제야? 결혼?
십일월 삼십.
얼마 안 남았네? 응. 청국장 언제 줘?
무슨 요일이야?
지금 아니야? 지금 줘?
민영도
열어봐도 돼, 언니?
응.
다음 누구 갈라나? 다음은 나야. 대답 좀.
언니 밖에 누가 막아?
아니 근데 나, 나, 나도 나도 여행 갔어.
그 만약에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
밤에 이제 아 맥주 마시러 편의점 가야 되는데 편의점 잠깐 가자 했는데 그때 그런 그 카드로 해?
어.
그러면은 만약에 데이트 통장에 돈을 막 모았어. 근데 너 생일이야. 근데 생일 선물로 데이트 통장에서 <laughs> 데이트 통장에서 너 생일 선물 샀어. 어때?
그럼 생일 선물 말고 생일밥, 생일밥.
그거는 잘못됐지.
아니, 그러니까 생일인데 오마카세 가자 해서 약간 깜짝 갔는데 데이트 통장으로 결제.
생일은 얻어먹고 기념일은 같이 써.
근데 남자친구가 왜?
근데
생일인데 데이트인데 데이트 통장으로 써야지.
어, 내 생일에도 이걸로 밥 먹으면 되잖아.
이러면? 데이트인데?
그래도 이런 애들은 안 만나본 것 같아, 아직.
이거는 데이트 통장을 안 만들면은 절대 안 생길 일이야.
안 생길 일이야.
안, 안 만들면 돼.
불씨.
맞아, 맞아.
불씨.
이거를 안 만든다고 여자가 돈을 안 쓰는 것도 아니고
근데 또,
그치, 그치.
쓰잖아.
근데 이거는 마음의 문제잖아.
쓸 건데.
마음의 문제. 차갑다고.
아, 여기야?
어, 여기야. 이게 또간집에 나온 이게 메뉴인가 봐.
어, 그럼 나 이거.
그 나 지금 이거 먹을까 고민 중이야.
이게 그건가 보다. 그거 바나나 푸딩.
바나나 푸딩.
얘를 이렇게. 예쁘지? 그렇지 않아?
응. 다이어트 끝나자마자.
평일에 이렇게 되는 게 너무 감사하지.
어, 진짜. 음. 맛있어?
얘도 뜰까 언니?
응.
어. 뭐라도 빠진 게 어디야. 근데 예쁘다, 여전히.
아니, 내가 진짜 이상해. 나 눈썹 뭐야?
너 지금도 이렇게 생겼어.
너 지금 이때랑 똑같이 생겼어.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좋은 거 아니야? 똑같이 생긴 거 좋은
거짓말하지 마.
야, 똑같이
건데?
똑같나? 아, 그래, 똑같다.
생겼어, 지금.
이때가 더 예쁜데?
튀기는 거 아니야?
잘 넣어봐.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도착해. 야, 그럼 진짜 얼마 안 있다 가네? 오 일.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귀엽긴 한데.
잡을 게 없어.
어? 어?
어, 어, 랜덤, 랜덤인가 봐.
어? 뭐야? 야, 이렇게 쉽게 된다고?
랜덤인가 봐. 했지? 이제 버튼을 눌러. 손바닥을 눌러.
아.
아, 어디서 또 본 건 있어요? 아, 진짜 못해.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아, 너무 옆에 있어.
아니야, 해봐, 해봐. 됐다.
야, 이거 내가 뽑아준 거다, 너.
어, 많아.
안 돌아가. 엄마. <laughs> 위에서 보면 안 보이냐?
아, 몰라. 그 두 군데 아- 알아보다가 이름은 나도 몰라.
서울에서 했어?
강남역이었던 것 같은데?
강남역?
맞지?
하나, 둘, 셋.
아, 그래도가 너무 안 나가는 거야.
아니, 너무 안 나가는 게 어떻게 그렇게 나가?
백사십.
이게 뭐야?
나 눈이 왜 이렇게 뭐가 맵냐, 눈이.
아, 나도 지금 눈이 매워.
그래?
나도
눈이 매워요.
양파를
아, 지금 양파 썰고 계신다고요? 와.
환기.
아니, 이거 안 먹겠네, 골뱅이 때문에.
어, 난 안 먹어, 너네 먹어. 괜찮으니까.
음.
좀 나랑 멀어져서 먹을 생각 있어?
왜? 냄새나?
아, 그래?
너한테 다 튀길까 봐.
나 오늘 이거 첫 게시했잖아. 근데 이번에 간 거는 관리자로 모지스타는 데를 처음 가본 거야. 와.
요게 말차고 얘가 블랙 바닐라 라떼 하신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슬이가 많이 열렸어.
근데 좀 더 쪄서 나오니까 좀 더 그냥 쫀득한 게맛살 정도 수준인데 왜 이 돈 주고 먹지? 그냥 마트에서 삼천 원에 팔잖아.
자, 이거 먹어봐. 존맛.
뭐.
이십 대 초반도 약간 근데 그렇긴 해. 술만 먹, 술 어차피 이따 저녁에 뭐랑 안주 뭐 먹지 이거. 안주 뭐 먹지? 누구랑 먹지?
야, 근데 너 볼 때마다 좀 잘생겨지는 것 같아.
이게 살, 살 빠지고 있잖아. 살
내가 전에 너한테 좀 잘생겨졌다 했잖아.
너네 집에서 머리 내렸을 때?
어, 근데 그때보다 지금 또 낫다.
누구 결혼식에 갔는데 존나 띠꺼운 거야.
나 요즘 나 요즘 좀
잘생겨지고 있는 게.
예?
자, 나 요즘 좀 자신 있어가지고 몸 좋은 애들처럼 뭐 이렇게 이렇게 입고 다녀.
어.
아닌 게 나도 그때 운동했을 때 알지? 똑같이 이렇게 입고 반바지에 막 배바지도 하고.
운동하면은 좀 어,
그렇게 하면 몸 좋은 사람이야?
몸 좋은 사람은 아닌데 그냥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인 거를 인지하면 돼.
우리 친구인데
그러니까
아,
이 직원 애가
라이터
맛집이나 찾아.
나랑 친한 동생이야.
빨리 밥 뭐 먹을지 배고파.
라, 라이터들 지금
얘가 얘를 소개해주는 거야.
어, 꼬꼬리 주물러.
보고 있는
꼬꼬리 주물러 먹을까?
어, 좋은데?
게 뭐야?
오리, 오리.
꼬꼬리는 그 야무지긴 해.
근데 여기 줄 설 수도 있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야무 야무지면 이걸로 그냥 결정하면 되는 거 아니야?
커서 줄 안 서 지금. 그걸로 해.
꼬꼬리.
그 물, 물 생기는 거.
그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그거 양송이잖아, 그거는.
네. 아, 변호사 얘기도 했었고 세무사 얘기도 했었어. 그때 그 당시에.
자기가 이지랄하고 있어 지금.
이거 해봐. 말하는 거 한 다음에 호호호 해봐.
말하는 거 하는 거 이거야?
어.
호호호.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
깜빡이 켜봐.
우와! 우와! 이거잖아. 어.
음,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너 표카 알지?
응?
표카.
쪽파?
표카.
응.
어.
물린다고?
그냥 그때 힘들어서 한탄 하려고.
달라? 일반 딸기잼이랑 좀 다르네요.
커팅식.
이거 조그만 게 만 이천 원이야.
그거?
응. 그리고 이거 인당 한 병, 한 개씩밖에 못 사던데?